축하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황후입니다. 어, 제가 이천십육 년 시월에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요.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어, 이 자리에 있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어, 일단은 저희 어, 팬분들, 그리고 회장님, 그리고 <laughs> 열혈 팬분들, 그리고 마음 많은 열혈이신 우리 시청자분들 어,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물심양면으로 밀어주시는 우리 운영자님, 그리고 케빈님, 그리고 쪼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가족들 뒤에서 제가 가족을 못 챙기고 방송을 먼저 챙기긴 하는데 항상 뒤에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늘에서 보고 있는 우리 엄마한테 부끄럽지 않은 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먹방 쿡방 여러분 컨텐츠를 하고 있는 비제이 황후입니다. 저에게 팬분들이랑 가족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나 싶어요. 항상 기쁠 때나 슬플 때나 <laughs> 항상 응원해주신 저희 황후 패밀리들 너무 감사하고, 제가 지금 예쁘게 옷을 입고 영상을 좀 찍고 싶었으나 지금 제가 지금 기부 국토 대장정 중이어가지고 어 지금 강릉에 있어요. 그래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방송 열심히 하는, 그리고 셀카봉을 들 수 있는 힘이 있을 때까지 여러분들 방송하는 빵구가 되겠습니다. 황후 패밀리 애정합니다. 고마워요.